근데 이미 이제 너는 내 여자고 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거 있지. 뭐 잡은 고기 뭘 안 준다고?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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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 아닌데.
아니 약간의 그런 심리도 있어 있을 거야.
맞잖아.
얘가 만약에 네 지금 같이 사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봐.
난 안 건드려도 좋아.
그러면 아닌 거 알아, 이 새끼야. 다 다.
쥐는 맨날 platonic이래. 개뿔.
어.
어, 너나 해, platonic. 난 싫어.
어.
야, 니네는.
그러니까 너네들은 하면서 쪼이기도 하냐?
응, 나 하지.
아니 너는 하는 진짜로 이렇게 막 하는 도중에 이렇게 쥐어주고 그래?
어, 나는 해. 어, 응, 어.
힘을 줘? 음.
그 남자들 그런 걸 되게 좋아한다 그러더라고.
근데 모르겠어.
왜냐면 이렇게 잡아주니까
근데 이 사람이 어떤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어.
물어봐.
나는,
아, 그걸 어떻게 물어봐?
왜 하면서 안 물어봐?
나는 언제 쪼이냐면,
<laughs> 아씨.
어,
내가 이제 끝났어.
어,
끝나면 얘를 빨리 끝내야 돼.
어.
그럼 내가 쪼여. 그럼 끝나.
네가 끝나?
음.
내가 끝나고, 내가 이제,
아니 네가 끝나 뭐 남자가 끝내야지.
그러니까 내가 끝나고 얘를 빨리 끝내기 위해서 쪼여주면 얘가 빨리 끝나지.
아, 네가 그만 쪼인다고?
아니, 내가 쪼인다고. 내가 얘를, 그러니까 신랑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 내가 쪼인다고.
아, 아니 근데 쪼임 아니
내가 힘을 주면,
아,
쪼이면은 상대방은 더 좋아갖고서는 그게 그럼 그럼 그건 끝내라는 게 아니라 더 해달라는 그런 그런
어, 그러니까 느낌이 오지. 막 심장 소리가 틀리지.
난 잘 모르겠어.
거지.
이 사람이 어떻게 느끼는지.
근데 사인이야?
아니지, 막. 막 좋아하니까 금방
나 궁금하다.
어.
끝나지.
나 궁금해.
어, 아, 그 절정에 다다르게 한다는 거야?
나 되게 궁금한데?
그러지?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막 그냥 같이 하다가,
나는 하는 중, 나는 하는 중에 계속 그렇게 해.
아니, 나는 안 해.
아, 그, 그러면 그러면 남자들은 좋아 좋아해.
아, 안 해.
안 하다가 얘를 이제 내가 끝나면, 어, 신랑을 빨리 끝내야지 하면서 쪼이면, 그러면 신랑이 빨리 끝나.
아, 그럼 나도 그렇게 해봐야겠다. 아, 그래서 빨리 끝내나? 그래서 빨리 끝나나?
그, 아니, 그러면 같이, 같이 어느 정도 끝나는 거지. 근데
그러니까 그게 쪼여지 아니
난 하는 중에는 안 해. 아, 쪼, 계속 쪼여. 하는 중에도.
그러면 금방 끝내지.
그래.
꼬이면 안 돼.
야 어떻게 하 어떻게 하는 도중에 그럼 너 거만 늘어나.
아, 그런 거야?
그게 무슨 늘어나 근육인데.
왜 늘어나?
야
쓰면 쓸수록 얘가 발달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지.
아니 발달되면서 늘어나지 우리 나이에 그게
근육은.
왜?
늘어나.
늘어나?
그럼 야 니네들 야 우리 나이에 이게 이게 발달이 될 그런 나이냐 우리 나이가 모든 피부가 여러 번 쓰고 많이 하고 처지는 나이야.
어,
아니야, 근육은 많이 쓰면 쓸수록 이렇게 단단해지지 않아? 그,
늘어나 늘어나.
그러니까.
늘어난다고?
어
그럼 근육은 왜?
그러니까.
아니 그게 너는 아니 야 너는 그거를 하면서 계속 그게 힘이 들어가?
예?
응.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죠.
난 들어가죠.
난 안 들어가죠.
난 들어가죠.
들어가죠?
응.
그게 어떻게 하면서 계속 그런
작나보다 커서,
여보, 어때?
너무
예?
어때? 자긴 느껴 못 느껴?
뭘요?
내가 힘을 주, 힘을 쪼이는 걸?
쪼이는 느낌이 나?
아, 느- 느껴요.
아, 느껴?
예.
뭐 좋아, 싫어?
쪼이면 싫어하는 남자들이 있냐?
그렇지.
느껴지긴 해?
뭐 느껴지지 안 느껴져?
그러니까 어느 정도 조절이 되지.
근데 여보, 그, 그거를 이, 이 친구는 처음에는 할 때는 안 쪼이다가 빨리 끝내야지라고 할 때 쪼인대.
쪼이면 끝내니까.
그럼 빨리 끝내진대.
어, 어,
그러면 나는 계속 쪼였다 풀었다 하잖아.
어.
그럼 당신은 그래, 그러면 더 빨리 끝내죠?
야, 너네 2분만 한다며.
누가?
2분 안에 뭐 쪼이고 뭐 그런 게 뭐가 있어.
그건 내가 그거 그건 내가 내가 급해가지고
그런 거야? 그거하고 상관없이? 쪼임과 상관없이?
아니 아니 급하니까 불안해서
야, 계속, 계속 느낌이 좋으면 빨리 끝나지 않겠냐?
어
야, 2분 동안 하면 그게,
음, 내 탓이네. 내 탓이네.
야, 너는 몇 분 하냐?
우린 좀 오래 하지.
몇 분 해?
몇 분 안
뭐
근데 나는 그 몇 분이
세어봤는데 좀 오래 하지?
그,
중요하지 않고 그냥 하는, 하는 과정이 나는 좋아, 좋은 거야.
나, 난,
아, 그럼 너는 오르가즘 못 느껴? 2분 동안 어떻게 여자가 오르가즘을 느껴?
음,
아.
야, 근데
크게 못 느끼지.
그거 궁금한데요. 그 2분 안에 전이도 들어가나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들어가요.
전이는 몇 분인가요?
전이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3초?
그 정도는 아니야.
너 4시 20분에 일어나가지고는
전이도, 전이도 한 그 정도 기간?
그러니까 비몽사몽 간에 이게 뭔가가 아, 10분 안에 다 하는 건가요?
무조, 무조건 10분 안에 끝내야 돼.
그렇지.
야, 그러면 너는 오르가즘 느껴?
아, 촉박하다.
특별히 못 느끼는 것 같아.
너 느껴?
그러면 얘가 어?
너 오르가즘 느껴?
어 나는 내가 끝내야 돼.
매번?
아니 매번은 아니고 너가 말했잖아.
아니, 느낄 때까지,
여성 상위 시대라 하면서 여성 상위체인가? 이- 이-
어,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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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뭐라 그래?
어, 쌍위체, 맞아.
여성상에.
어, 여성 상위. 그걸 하면 난 느껴. 내가 하면.
음.
어.
내가 하고 그다음 내가 끝내면 어, 다시 밑으로 들어오면 남편이 끝내고 내가 좀 쪼여주면 그때 끝이야.
우리는 그런 거를 할 수가 없어. 너네는 어떻게 해? 위- 아니, 위치적인 부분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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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소적인 부분이 쉽지 않은데 어떻게 그렇게 해?
응. 그러니까
얘는 모텔도 가고 카에서도 하잖아.
아, 그니까 나도 가야 해.
그러면 체위를 여러 가지 할 수도 있지.
나도 가야 해.
호텔 간다고 얘기해줘.
어, 호텔.
응.
그러니까 나도 가야 돼,
5성급 호텔 간대요.
다만 매트리스가 움직여.
여보.
그러면 한 4등.
어. 아니, 나도 가야 돼, 사실은. 정말 필요성을 느껴.
나는 오르가즘을 <laughs> 느끼기로.
어? 뭐라고?
오르가즘을 이렇게 좀 오르가즘을 많이 못 느껴봐.
뭐 말을 끝까지 해.
아, 나도 그래.
많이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
나도 느껴보고 싶은데, 그냥 나는 그냥 이 사람하고 하는 그 자체가 너무 좋은 거야. 내가 이 사람한테 사랑받고 있구나. 이 사람이 이렇게 해주는구나. 아, 같이 하는구나.
아니 근데 너도 좋은 거지.
어, 좋지.
아니
싫지 않지. 나는 항상 바라잖아.
근데 오르가즘을 못 느끼는데도 좋아?
어.
못 느껴서 좋은 거야.
아, 그래?
어, 그게 못 느끼면 하고 싶지 않을 텐데.
아, 그, 아니?
아프지 않아?
나는 그냥 그때 내가 얘기했잖아. 한 번, 처음으로 한 번 출근하기 전에 막 급하게 하는, 하니라고 이런 중간 절제 다 끈, 없애고 그냥 바로 빨리 하자. 이렇게 하고 하더라고. 그때 하나도 아프지 않았어.
그래?
응.
아니 나는
난 벌써 젖어 있었어?
제가 뭐 뭐 전후 사정 안 가리고서는 바로 직진했으면은 또 항상 항상 젖어 있어.
아, 여보, 난 젖어 있었어?
나는 아프기 때문에 물이라도 묻혀야 돼. 이거 얘가 가르쳐 준 거야.
너, 저기,
물이라도 묻혀라.
저기,
물 묻혀.
어,
많이 챙겼지?
남자가 묻혀.
어, 많이 챙겼어.
어, 어, 됐어, 됐어.
나 이, 이거면 한 달은,
어,
아니, 여보도 들어갈 때, 들어갈 때 막 뻑뻑하고 힘들진 않았지?
아니, 한 달 아니다. 한 두 달?
아, 그럴 때도 있었지.
근데 이거 약국에도 팔아? 우리는 약국에서 사거든.
약국에도 팔지.
음.
그런데 뭐 사, 사서도
어, 나는,
사서도
하는구나.
나는 몰랐어. 우리 신랑이 사.
하는구나.
그래, 짐승 맞아. 얘 신랑은 짐승 맞아.
아, 네가 아프다 하니까.
어.
아, 그렇구나.
짐승.
어.
신기하다.
짐승.
아니, 아플 수밖에.